올려주세요.
아, 태양이야. 아니야. 누가 이거를 10,000개 눌러놔.
만개 늘지.
빨리 우리 줄넘기 해야지, 줄넘기.
저 아까 찍히다.
태양이도 앞에 보고 형아 하고 있으니까.
저 이것 좀 보세요. 저 좀
응?
저 회전하고 있어요. 봐봐.
자, 다 거울 보고 하는 거야, 줄넘기.
잠깐.
자, 석현이도 거울 보고 태영이도 제자리에서 이동하면은 걸리니까.
아빠.
태영이 거기서 할 거야? 어. 석현이도 거울 보고 줄넘기 하고.
저 언제 저기 신발 빠진 적 있어, 저기에.
맞아. 저기 빠지면 못 꺼내.
왜요? 파파파.
왜, 석현이 왜?
와, 나 오늘 저 소란이요.
화장실? 같이 다녀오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one, two, 하나, 둘, one, two, 하나, 둘. One, two, 하나, 둘, one, two, 하나, 둘, one, two, 하나, 둘, 잽 4개, one, two 2개, 하나, 둘, 셋, 넷, one, two, 하나, 둘, one, two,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one, two, 하나, 둘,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하나, 둘, one, two, one, two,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하나, 둘, one, two, one, two. 다섯 바퀴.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넷, 다섯. 그치. 한 바퀴야, 한 바퀴. 지호 한 바퀴야. 아니야, 이거 1등, 2등 그런 거 없어. 자, 다시 앉아서.
몇 바퀴예요?
이번에 두 바퀴 할 거야, 이번에 두 바퀴. <laughs> 양반다리 편하게 하고.
네, 이거 편해요.
그치, 지율이처럼 숫자 세면서 뛰어, 얘들아.
괜찮아? 괜찮아?
지율이, 그렇지, 착하다. 자, 얘들아, 이번에는 누워. 천장 보고 누워봐. 자, 이번 제대로 편하게 누워. 지호야, 되게 불편해 보여. 편하게 누워.
편해요. 나 이게 편해요.
자, 이번에 세 바퀴. 아니야, 지호 한 바퀴 남았어. 석현이도 한 바퀴 남았어.
예!
지호 석현이 한 바퀴 남았었는데, 석현이 했고 지호 한 바퀴 더 뛰어야지. 그래서 숫자 세면서 뛰어야 돼, 얘들아. 잘 가. 그치, 잘했어, 석현이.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One, two, 하나, 둘.
One, two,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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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하나, 둘,
잼 4개, one, two 2개, 하나, 둘, 셋, 넷.
One, two,
하나, 둘, one, two. 한 번 더. 하나, 둘,
셋, 셋, one, two, 하나, 둘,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하나, 둘.
One, two, one, two.
스텝.
하나, 둘, one, two,
그치. 스텝.
하나, 둘, one, two, one, two.
스텝. One, two, one, two.
하나, 둘.
자, 준비. 태영이부터 뛰는 거야. 태영이부터. 그치. 잘 올려놓고.
야, 무시하지 마.
그치.